안녕하세요. 타파웨어 수원 조원점의 이루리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어머님들께서 아주 좋아하시고 편리하다고 잘 쓰고 계신 제품이긴 한데 어, 이걸 좀 생각보다 쓰기를 어려워하시거나 어, 구매하고 가셔서 어, 잘 안 돼서 잘 못 썼다, 이거 어떻게 되는 거냐라고 좀 헷갈려 하시는 제품이 있어요. 이달에 행사하고 있기도 한 제품인데 이 조이튜브예요. 조이튜브. 정말 깔끔하고 깨끗하고 정말 타파웨어 제품 중에서도 정말 손꼽히는 제품이라고 제가 생각을 하는데 좀 힘들어 하시는 부분도 있어서 그 부분을 조금 짚어드리려고 오늘은 그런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 앞쪽에 이렇게 화살표가 있어요. 그래서 화살표를 아래로 내리라고 되어 있는 건데 대부분 요거 처음 보시면 설명 듣기 전에 이렇게 위로 여십니다. 그리고 깜짝 놀라서 아이고 나 이거 <laughs> 고장냈다고 막 그러시거든요. 고장난 거 아니고요. 저희는 대부분 부분품들이 다 이제 분리가 돼서 깨끗하게 세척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떨어지는 거고요. 요거 그냥 끼우면 금방 끼워져요. 아, 걱정하지 마세요. 금방 고쳐드릴게요. 하고 제가 금방 이렇게 끼우면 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좀 빡빡합니다. 저희 제품들, 타파웨어 제품들 처음에는 새 제품은 좀 빡빡한 감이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어머님들이 대부분 이렇게 끝에만 잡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하시면 힘이 잘 안 들어가요. 그래서 제가 설명해 드릴 때는 이렇게 손가락을 좀 안으로 깊숙이 넣어서 이렇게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아이고, 소리가 달라요. 힘도 다르고 제가 하는 것도 손가락을 넣어서 쭉 여기 힘을, 제 여기 힘 이용하시라 많이 <laughs> 말씀드리거든요. 이렇게 해서 쭉 하시면 편해요. 그게 힘드실 경우에는 이렇게 두 손으로 하시는 것도 제가 가끔 이제 권해드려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아래로 내리는 부분을 하시고 감싸주시고 두 손가락으로 이렇게 하시면 진짜 이건 힘이 안 들어가고 정말 수월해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좀 기를 들이셨다가 그럼 얘네들도 조금 부드러워지거든요. 나중에 잘 되면 이렇게 한 손으로도 얼마든지 가능하세요. 여기 부분이 이렇게 말랑말랑해서 이렇게 거꾸로 아무리 해도 쏟아지지 않는 제품인데 말랑말랑하기 때문에 눌러서 쓰시는 제품이거든요. 누르면 식초나 간장같이 무른 애들은 이렇게 물 같은 애들은 촥 옆으로 펴질 수가 있어요. 간장 같은 그런 까만 액체가 촥 퍼지면 큰일이잖아요. 그래서 꿀, 참기름, 올리고당, 매실청 같이 점성이 있는 아이들 넣으실 때 좋으세요.
요건 꿀이에요. 꿀통으로 진짜 많이 나가죠. 꿀 쭉 짠! 이렇게 누르면 나오고 손을 제가 쫙 놓으면 멈춰요. 이것도 설명을 드렸는데 어떤 사람들이 이거 아무리 해도 안 나온다고 막 안 나온다고 이러시거든요. 흔드는 거 아니에요. 위에가 말랑말랑하기 때문에 이 위에를 이렇게 쭉 누르시면 나오고 손을 딱 멈추면 딱 깨끗하게 끊겨요. 아주 깨끗하죠? 참기름 진짜 옆으로 질질 흐르는 거 이런 거 할 때 쓰시면 좋아요. 이렇게 두 손으로 한 손도 안에서부터 깊숙하게 해서 열으셔서 참기름 제가 이건 잘 보이게 보여드릴게요. 쭉 딱 멈추죠? 손으로 제가 눌러볼게요. 쭉 멈출게요. 이렇게 쓰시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 제품 가끔 이거 어떻게 닦냐 닦는데 너무 귀찮았다 하시는 분들 있으신데요. 요렇게 저희가 요런 솔이 있어요. 타파웨어에서 나온 솔. 물병솔로도 되게 좋아서 요렇게 넣고 씻기도 편하시고요. 요렇게 끝부분이 있어가지고 요렇게 사이사이 닦으시면 너무 좋거든요. 이런 솔 이용하시면 닦기도 그렇게 어렵지 않으셔서 세척 걱정도 좀 안 하셔도 되세요. 근데 조금 어려움이 있어요 하는 아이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면 제가 그때그때 바로 답을 해드리기도 하지만 이렇게 영상으로 해서 계속 보시면서 쓰실 수 있게끔 음, 그렇게 하는 어, 영상도 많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